아, 뭐야. 요즘 너무 피곤해서 관리에 소홀했더니 피부가 거칠고 건조하고 난리가 났네? 망했다. 빨리 수습 좀 해야겠어. 어떻게 관리하냐고? 마침 내가 이번에 튼튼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괜찮은 아이템을 발견했거든. 바로 소개해줄게. 짠! Medisorb의 세라마이드 배리어 마스크야. 피부 관리에 관심 많은 우리 궁금러들은 세라마이드라는 성분에 대해 많이 들어봤지. 이 마스크팩에 들어가 있는 세라마이드가 보습은 물론이고 무너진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준대. 그런데 건조하면 수분크림을 바르면 되지 않나 싶은 궁금러들 있잖아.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겠지만 한계가 있어. 애초에 피부 장벽이 무너진 상태면 수분이 날아가서 금방 건조해지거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싫어하는 트러블, 홍조, 잡티, 주름도 쉽게 생긴대. 너무 끔찍하지 않아? 그러니까 애초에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드는 게 좋아. 그런데 피부 장벽이 왜 무너지냐고? 좀 잔인한 얘기긴 하지만 숨만 쉬어도 무너진다고 볼 수 있어. 자외선이나 레이저 치료를 받아도 타격을 받고 건조한 피부를 그냥 방치해도 무너진대. 게다가 나이를 먹으면 세라마이드 함량이 점점 줄어드는데 그것 때문에 무너진다고 하더라고. 세라마이드가 피부 장벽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고? 내가 알아봤는데 우리 피부 장벽은 각질 세포가 벽돌처럼 쌓여 있고 지질층이 그 벽돌 사이사이에 있는 시멘트처럼 접착제 역할을 한대. 근데 시멘트 역할을 하는 지질의 50%가 세라마이드라고 하더라고. 그런데 세라마이드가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어? 접착제가 부족하니까 와르르 무너지겠지? 다행히 이 마스크팩에는 세라마이드뿐만 아니라 보습에 좋은 다중 히알루론산까지 들어있어서 무너진 피부 컨디션을 빠르게 충전시킬 수가 있대. 그리고 자극받은 피부가 진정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더라고. 너무 든든하지? 그리고 이 마스크팩은 박스와 마스크 시트 모두 친환경 소재로 만들었대. 이렇게 환경까지 신경 쓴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한번 꺼내볼게. 짜잔! 한 박스에 마스크팩이 5개씩 들어있어. 근데 내가 대박인 거 보여줄까? 봐봐, 보여줄게. 우와! 짜도 짜도 계속 나와. 엄청 넉넉해서 목뿐만 아니라 팔다리에 발라도 충분할 것 같지 않아? 마스크팩 안에 세럼이 무려 25g이나 들어갔대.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거의 세럼 본품 한 통을 담았다는 거지, 이 마스크팩 안에. 너무 놀랍지 않아? 이럴 때가 아니야. 너무 건조해. 얼른 얼굴에 붙여봐야겠어. 자, 이게 친환경 소재의 시트인데 다른 마스크팩과 다른 점이 있어. 뭐게 궁금하지? 이렇게 펼쳐보면 여기 보여? 여기 콧망울 부분이 이렇게 조금 절개됐더라고. 봐봐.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 그만큼 코 옆부분까지 꼼꼼하게 붙일 수 있고 코 부분이 밀착되지 않아도 피부가 노출되지 않으니까 수분이 날아가지 않는데. 그럼 이제 진짜 내가 얼굴에 붙여볼게. 촉촉해. 튜브나 봐야지. 너무 촉촉해. 한번 떼볼까? 아, 촉촉해. 진짜 피부가 너무 건강해진 것 같은 느낌이야. 궁금러들 어때? 내 피부 아까보다 <laughs> 더 좋아진 것 같지 않아? 이게 밀착력이 엄청 좋고 시트가 너무 부드럽고 편해. 그리고 세럼량이 많아서 시트가 빨리 마르지도 않고 금방금방 흡수가 되는 것 같아. 그만큼 빠르게 내 피부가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게다가 향이 없어서 냄새에 민감한 궁금러들이 쓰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 궁금러들! Medisob의 세라마이드 배리어 마스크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지켜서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기 바랄게. 자, Medisob의 세라마이드 배리어 마스크 덕분에 피부 장벽의 소중함을 알게 됐지? 그러니까 미리미리 꾸준히 관리해서 건강한 피부를 같이 유지하자고. 아, 그런데 그건 미래를 위한 투자잖아. 당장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피부에 이렇게 트러블이 나면 어떻게 할 거야? 컨실러로 가린다고? 그랬다간 피부가 더 뒤집어질 수도 있는 거 알지? 이번엔 트러블로 스트레스 받는 궁금러들에게 아주 좋은 아이템을 소개해줄게. 짜잔! 바로 Medisob의 스페셜 수딩 스팟 패치야. 트러블이나 점, 기미 같은 잡티뿐만 아니라 작은 상처를 가리기에도 아주 좋아. 게다가 이 안에 피부 진정과 보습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사실 시중에 다양한 스팟 패치가 출시됐잖아. 근데 그중에 왜 하필 Medisob의 스팟 패치를 선택했는지 궁금하지? 그거 자세히 살펴보니까 장점이 엄청나게 많더라고. 내가 하나하나 천천히 설명해줄게. 일단 첫 번째 이유는 내가 솔직히 고백할게. 예쁜 핑크색 패키지에 내 심장이 반응했어. 내 머리처럼 핑크. 게다가 입구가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 개봉하고 나서도 위생적으로 들고 다닐 수 있잖아. 안에는 이렇게 6팩이 들어있는데 한 팩당 15개씩 총 90개의 패치가 있더라고. 코팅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중앙에 절취선이 이렇게 있는 게 보이지? 그래서 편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 이렇게 뜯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뜯으면 돼. 간편하지? 이렇게.
자, 이런 원형 모양의 패치는 흔하게 볼 수 있잖아. 근데 사실 이 스팟 패치에는 진짜 특이한 점이 있어. 지금 보여줄 테니까 집중해봐. 별, 꽃, 하트, 원형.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 이거를 붙이면 얼마나 귀엽겠어. 내가 한번 붙여볼게. 아, 귀여워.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 이게 너무 귀엽지? 보여? 패키지 디자인만큼 패치 모양도 너무 예쁘지? 뭐? 꽃이랑 별이랑 하트는 집에서만 붙이냐고? 아니지. 외출할 때 붙여도 뭔가 이렇게 체면이 망가지지 않는 그런 느낌? 내가 한번 직접 붙여서 보여줄게. 너무 귀여운 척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 이게 너무 귀엽잖아. 짜잔! 궁금러들, 내 사랑이 보여? 잘 안 보이지? 봐봐. 궁금러들 눈에 보이려나? 이게 엄청 가까이에서 자세히 봐야 보이더라고. 이게 분명 모양이 있는 패치인데 티가 잘 안 나지? 너무 신기하지 않아? 이게 알고 보니까 다 이유가 있더라고. 이 스팟 패치는 beveling 공법을 사용해서 패치의 가장자리가 되게 얇대. 그래서 쉽게 떨어지지 않고 티도 잘 안 나는 거래. 그러니까 안심하고 마음에 드는 모양의 스팟 패치를 붙이면 돼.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야. 점착력과 밀착력도 좋아서 얼굴에 이렇게 굴곡진 곳에 붙여도 오랫동안 착 붙어 있대. 그래서인지 이 스팟 패치는 붙여도 뭔가 거슬리거나 간지럽지가 않더라고. 심지어 방수 패치라서 땀이랑 물에도 되게 강하대. 그러니까 샤워나 수영을 할 때도 고민 부위를 이렇게 안전하게 보호할 수가 있어. 나도 이 스팟 패치를 붙인 걸 깜빡하고 이렇게 세수를 한 적이 있는데 들뜸없이 착 붙어 있더라고. 이게 예쁘고 귀엽게 착 달라붙는 만큼 기능도 아주 좋아. 습윤 환경을 유지해주는 기능도 있거든. 이게 왜 좋냐면 이물질이나 오염물질이 침투하지 못하게 막아준대. 그러니까 모기나 벌레 물린 곳에 붙여도 되고 점을 빼거나 레이저 시술을 받은 부위에 붙여서 커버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 특히 이 스팟 패치의 제조사인 원바이오젠이 자체 개발한 습윤 드레싱 기술을 갖고 있대. 다들 종근당이나 일동제약, 대원제약 아주 유명한 곳 많이 들어봤지? 이 제조사가 대형 제약회사의 습윤밴드 상품들도 직접 개발하고 제조했다고 하더라고. 게다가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독일, 영국, 미국 등 해외에도 수출을 하고 있대. 그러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지? 자, 궁금러들 이제 알겠지? 스팟 패치가 거기서 거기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밀착력, 점착력, 보습, 진정까지 모두 갖춘 Medisob 스페셜 soothing spot 패치로 관리해보는 건 어떨까?
자, 피부 때문에 고민 많은 궁금러들, Medisob의 세라마이드 barrier 마스크로 피부 장벽을 관리하고 special soothing spot 패치로 고민 부위를 커버하면서 건강하고 깨끗한 피부 유지하길 바랄게. 그럼 안녕!